안녕하세요. STA 교육센터입니다. NotebookLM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은 ISTQB Foundation Level 샘플 시험 B 세트 육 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그 추적성의 가치에 대해 묻는 문제인데요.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이 문제 우리가 어떻게 완벽하게 공략할 거냐면요. 총 오 단계로 접근할 거예요. 우선 이 문제가 뭘 물어보려는 건지 그 의도부터 파악하고요. 그 다음 문제를 제대로 뜯어봐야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 헷갈리는 오답들을 하나씩 왜 틀렸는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 그러다 보면 정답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겠죠? 마지막으로 핵심만 딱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럼 분석을 시작해보죠. 보통 문제를 보면 바로 풀고 싶어지잖아요? 근데 잠깐만요. 한 발짝만 뒤로 물러서서 이 문제를 왜 냈을까? 이 출제자의 의도, 즉 학습 목표를 먼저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문제는 그냥 추적성이란 무엇인가 이런 단순한 암기를 테스트하는 게 아니에요. Syllabus 코드 FL 일 점 사 점 사를 보면 추적성 유지의 가치를 설명할 수 있다. 케이투 레벨의 이해도를 측정하는 문제거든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현업에서 이 추적성을 왜 유지해야 하는지, 그게 프로젝트에 어떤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지 그 가치를 말할 수 있어야 풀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주인공, 문제 자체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제가 문제랑 보기 네 개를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나라면 뭘 정답으로 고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문제입니다. 다음 중 추적성의 가치에 대한 올바른 설명은 가, 완화된 리스크와 성공한 테스트 케이스 간의 추적성은 잔존 리스크 수준을 판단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한다. 나, 사용자 요구사항과 테스트 실행 결과 간의 추적성은 비즈니스 목표 대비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측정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한다. 다, 테스터와 실패한 테스트 케이스 간의 추적성은 테스터의 기술 수준을 판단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한다. 라, 식별된 리스크와 문서화된 테스트 컨디션 간의 추적성은 테스트할 가치가 있는 리스크를 판단하는 수단을 제공한다.
자, 다들 마음속으로 정답 하나씩 고르셨나요? 이런 문제는 정답을 바로 찾기보다는 매력적인 오답들을 하나씩 지워나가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이걸 소거법이라고 하죠. 왜 이게 답이 될 수 없는지 그 함정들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답 후보 A번입니다. 완화된 리스크랑 성공한 테스트만 본다? 뭔가 그럴듯해 보이지만 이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마치 바다에 떠있는 빙산의 꼭대기만 보고 음, 안전하군 하는 것과 같아요. 우리가 진짜 봐야 할 잔존 리스크, 즉 아직 남아있는 위험은 어디에 있죠? 바로 물 밑에 숨어 있잖아요. 테스트를 아예 안 했거나 테스트에서 실패한 리스크들 말이에요. 이걸 알려면 전체 리스크랑 전체 테스트 결과를 봐야 하는데 성공한 것만 보겠다니 이건 반쪽짜리 정보도 안 되죠. 그래서 A는 틀렸습니다.
다음 C번입니다. 와, 이건 정말 추적성의 개념을 완전히 잘못 이해한 아주 위험한 보기예요. 여러분, 추적성은 프로젝트가 잘 가고 있는지 진단하는 도구이지 테스터 개인을 평가하는 채찍이 절대 아닙니다. 만약 실패한 테스트가 많다고 해서 그 테스터의 실력이 부족하다고 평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테스터들은 결함을 찾기보다는 그냥 통과하기 쉬운 테스트만 골라서 하게 될 겁니다. 이건 테스팅의 본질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거예요. 절대 안 되겠죠?
자, 마지막 오답 D번입니다. 이건 말이 앞뒤가 안 맞아요. 순서가 완전히 엉켜 있거든요. 보세요. 리스크와 테스트 컨디션을 연결하는 건 이미 이 리스크는 중요하니까 테스트하자라고 결정이 끝난 후에 그 리스크를 빠짐없이 테스트로 만들었는지 확인하는 일종의 coverage check 활동이에요. 근데 보기에서는 이 추적성이 어떤 리스크를 테스트할지 판단하게 해준다고 하죠. 아니죠. 그 판단은 훨씬 전 단계인 리스크 분석에서 하는 겁니다. 선후 관계가 명백하게 틀렸습니다.
자, 이제 A, C, D라는 매력적인 함정들을 모두 걷어냈습니다. 그럼 남은 건 단 하나뿐이죠? 이제 왜 B가 정답일 수밖에 없는지, 그 안에 담겨있는 추적성의 진짜 핵심 가치가 뭔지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바로 B입니다. 이 문장이야말로 아이에스티큐비가 말하는 추적성의 가치를 가장 정확하고 완벽하게 표현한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의 교과서적인 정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문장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추적성을 하나의 다리라고 생각해 보세요. 프로젝트의 저쪽 강둑에는 고객이 이런 걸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라는 요구사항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 강둑에는 테스트해봤더니 이건 되고 저건 안 되네요 라는 테스트 결과가 있죠. 추적성은 바로 이 둘을 이어주는 튼튼한 다리입니다. 이 다리가 있으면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고객이 원했던 기능 중에 우리가 몇 퍼센트나 제대로 만들었나요? 라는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대해서 음, 대충 이 정도요? 가 아니라 정확한 데이터로 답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비즈니스 목표 대비 진행 상황 측정, 즉 추적성의 핵심 가치인 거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 육 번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머릿속에 확실하게 담아가야 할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추적성의 핵심 가치는 결국 이겁니다. 첫째, 요구사항과 테스트를 연결하는 것. 둘째, 그 연결을 통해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을 객관적인 데이터로 측정할 수 있게 해주는 것. 이걸 통해서 우리는 어떤 요구사항이 테스트되었는지, 또 어떤 리스크가 남아있는지 명확하게 파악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문제풀이 어떠셨나요? 이제 추적성이 왜 중요한지 그 실질적인 가치에 대해 확실히 감이 오시죠? 이건 시험 합격은 물론이고 훌륭한 테스터로 성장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알아야 하는 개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샘플 문제 B세트 칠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오늘 내용 꼭 복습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그리고 다음 칠 번 문제 풀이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저희 STA 교육센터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